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이 소중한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아픔 중 하나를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소중한 자녀를 하나님 품으로 먼저 보내신 부모님들의 마음은 그 누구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은 아픔, 숨쉬기조차 어려운 고통, 하루하루가 견디기 힘든 무게로 다가오는 현실을 경험하고 계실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내 아이를 이렇게 일찍 데려가셨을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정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마음속에서 끝없이 맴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 경험 있으시죠? 밤마다 아이의 빈방을 바라보며 흘리는 눈물과 한숨 말입니다. 아이가 좋아했던 음식을 보거나 아이의 물건을 만질 때마다 몰려오는 그리움과 아픔 말입니다. 다른 아이들을 볼 때마다 내 아이도 저렇게 자랐을 텐데라는 생각과 함께 밀려오는 공허함 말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야, 천국에서 편안할 거야 라고 위로하지만 정작 부모의 마음은 위로받기 어려울 때가 있으시죠? 믿음의 가족들이여, 오늘 저는 바로 이런 깊은 상실과 아픔 가운데 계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위로와 영원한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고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시며 영원한 재회의 소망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네 가지 귀한 진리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도 자녀를 잃은 부모의 마음을 완전히 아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린 영혼들을 향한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과 보호하심에 대해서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 땅에서의 이별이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는 소망에 대해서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슬픔 가운데서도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에 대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진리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도 자녀를 잃은 부모의 마음을 완전히 아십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를 잃었을 때 아무도 내 마음을 모른다고 생각하십니다. 심지어 하나님도 내 마음을 모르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전혀 다른 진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당신의 독생자를 잃은 경험이 있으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셨으니라는 헬라어 에도케는 단순히 보내신 것이 아니라 희생으로 내어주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것도 죄 없는 아들을 죄인들을 위해 희생제물로 내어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부르짖으셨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이 고통받는 것을 보시면서도 인류 구원을 위해 개입하지 않으셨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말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라고 말씀합니다.
아끼지 아니하시고라는 표현의 헬라어 우크 에페이사토는 사랑하는 마음을 억누르시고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버지로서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셨지만 그 사랑을 억누르시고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잃은 부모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이사야 53장 3절에서 예수님을 가리켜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고 묘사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많은 고통과 슬픔을 경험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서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께서 우셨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35절에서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눈물을 흘리시더라는 헬라어 에다크리세는 조용히 눈물을 흘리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앞에서 슬퍼하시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슬픔과 아픔을 완전히 이해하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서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오라고 말씀합니다. 체휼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오라는 표현은 함께 고통받으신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파할 때 함께 아파하시고 우리가 슬퍼할 때 함께 슬퍼하십니다. 예레미야 31장 15절에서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의 자녀들로 말미암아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녀들이 없어졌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헬은 야곱의 아내로 요셉과 베냐민의 어머니였습니다. 여기서 라헬의 애곡은 자녀를 잃은 모든 어머니들의 슬픔을 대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라헬의 슬픔을 성경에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잃은 부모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56편 8절에서 다윗은 주께서 나의 유리함을 계수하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있지 아니하니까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자녀를 잃고 흘리는 부모의 눈물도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자녀를 먼저 보내신 많은 부모님들을 만났습니다. 한 어머니는 20대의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고 극심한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목사님, 하나님은 정말 제 마음을 아실까요? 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저는 이 말씀들을 나누어 드렸고 하나님께서도 독생자를 잃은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해드렸습니다. 그 후 그 어머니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픔을 완전히 이해하신다는 위로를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여러분이 흘리는 눈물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아픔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이해하고 계십니다. 혼자 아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렇다면 두 번째 진리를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린 영혼들을 향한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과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내 아이가 천국에 갔을까 하는 걱정을 하십니다. 특히 아이가 어려서 명확한 신앙 고백을 하지 못했을 때 더욱 그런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린아이들을 향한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4절에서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는 말씀이 핵심입니다. 헬라어 원문을 보면 τῶν γὰρ τοιούτων ἐστιν ἡ βασιλεία τῶν οὐρανῶν인데 이는 천국은 바로 이런 자들의 것이다 라는 강한 선언입니다. 즉 어린아이들은 특별한 자격 없이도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16절에서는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어린아이들을 안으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안고라는 헬라어 ἐναγκαλισάμενος는 품에 안아 소중히 여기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보호하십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에서 예수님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과 단순한 믿음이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린아이들 자체는 이미 그런 자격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10절에서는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는 특별한 천사들이 배정되어 있고 그 천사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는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어린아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보호와 돌봄을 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무엘하 12장에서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태어난 아이가 죽었을 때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아이가 병들었을 때 다윗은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죽자 다윗은 일어나서 씻고 기름을 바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했습니다. 신하들이 이상하게 여기자 다윗은 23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그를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겠지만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나는 그에게로 가겠지만이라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죽으면 그 아이와 다시 만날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 아이가 구원받지 못했다면 다윗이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었겠습니까? 이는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로마서 5장 13절에서 14절에서 바울은 율법이 있기 전까지는 죄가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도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나이가 되기 전에 어린아이들은 죄의 책임이 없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신명기 1장 39절에서도 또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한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알지 못하던 너희 자녀들 그들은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지 못하던 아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이런 은혜를 경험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한 부모님은 2세의 딸을 백혈병으로 잃으셨습니다. 그 아이는 말도 제대로 하지 못했고 복음을 이해할 나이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세상을 떠나기 며칠 전 갑자기 예수라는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천장을 바라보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부모님은 아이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고 큰 위로를 받으셨습니다. 또 다른 가정은 교통사고로 10세의 아들을 잃으셨습니다. 그 아이는 어려서부터 교회에 다녔지만 아직 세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고 후 중환자실에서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도 입술로 찬양을 흥얼거렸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본 부모님은 아이가 이미 예수님의 품에 안겨있다는 평안을 얻으셨습니다. 믿음의 가족들이여, 여러분의 아이들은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과 보호 아래 있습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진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 땅에서의 이별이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자녀를 잃은 부모에게 가장 큰 위로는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소망입니다. 성경은 이 소망에 대해 분명하고 확실한 약속을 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4절에서 바울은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슬퍼하되 소망 없는 자들처럼 슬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는 확실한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2절에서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부활의 날에 모든 성도들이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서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천국에서는 더 이상 이별의 아픔이 없을 것입니다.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 3절에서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거처를 예비하시고 우리를 영접하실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모든 가족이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25장 8절에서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더 이상 슬픔도 아픔도 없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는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의 몸은 일시적이지만 하늘의 몸은 영원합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이제 썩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있습니다. 저는 몇 년 전에 감동적인 간증을 들었습니다. 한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8세 딸을 잃으셨는데 몇 달 후 꿈에서 그 딸을 만났다고 하셨습니다. 꿈에서 딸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나서 엄마, 나는 여기서 너무 행복해요. 예수님이 항상 함께 계시고 아픈 것도 없고 무서운 것도 없어요. 엄마도 나중에 여기 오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어요 라고 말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후 그 어머니는 큰 위로를 받으시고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게 되셨습니다. 물론 꿈이 항상 계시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로 이런 방법으로도 위로해 주십니다. 또 다른 아버지는 암으로 12세 아들을 잃으셨는데 아들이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 아빠, 나 예수님이 보여요. 정말 밝고 아름다워요 라고 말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아버지는 아들이 안전한 곳으로 갔다는 확신을 갖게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이별은 잠깐입니다. 영원한 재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망을 잃지 마시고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슬픔 가운데서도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있습니다. 자녀를 잃은 슬픔은 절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특별한 위로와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4절에서 바울은 찬송하리로다. 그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슬픔과 아픔도 위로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위로로 다른 사람들도 위로할 수 있게 하십니다. 에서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마음이 상한 자라는 히브리어 니시베레 레브는 마음이 산산조각 난 자라는 의미입니다. 자녀를 잃은 부모의 마음이 바로 그런 상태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장 아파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이 오신다는 약속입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에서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들을 위로하여 그 죄를 대신하여 아름다운 관을, 그 슬픔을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을, 그 근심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을 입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슬픔을 기쁨으로, 근심을 찬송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30편 5절에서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있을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은 울음의 저녁 같은 시간이지만 반드시 기쁨의 아침이 올 것입니다.
예레미야 31장 16절에서 17절에서는 라헬의 슬픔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소리를 금하여 울지 말며 네 눈을 금하여 눈물을 흘리지 말라. 내일의 갚음이 있은즉 그들이 적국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장래에 소망이 있은즉 네 자녀가 자기 경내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잃고 슬퍼하는 어머니에게 내 장래에 소망이 있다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4절에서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정으로 애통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한 위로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자녀를 먼저 보내신 부모님들이 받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많이 보았습니다. 한 어머니는 교통사고로 대학생 아들을 잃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원망과 분노로 가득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아들이 평소에 엄마, 나는 일찍 하나님 곁으로 갈 것 같아라고 말했던 것이 기억나셨고 사고 당일에도 교회에서 봉사하고 돌아가는 길이었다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그 후 그 어머니는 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이라고 받아들이시고 같은 아픔을 겪는 부모들을 위로하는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역자가 되셨습니다. 또 다른 아버지는 백혈병으로 10세 딸을 잃으셨습니다. 그런데 딸이 투병하는 과정에서 병원의 다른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희망을 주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그 작은 딸이 다른 아픈 아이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천사 같은 역할을 했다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그 후 그 아버지는 딸이 짧은 생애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준 것에 감사하게 되셨고 딸의 이름으로 소아암 환아들을 돕는 재단을 설립하셨습니다. 한 부모님은 선천성 질환으로 태어난 아이를 2년간 돌보시다가 하나님 품으로 보내셨습니다. 그 짧은 2년 동안 그 아이를 통해 경험한 사랑의 깊이와 생명의 소중함을 깨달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알게 되었고 장애아를 돕는 사역에 헌신하게 되셨습니다. 이런 모든 이야기들의 공통점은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픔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 아픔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자녀를 잃는 아픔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그 의미를 알 수 없어도 언젠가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홀로 두지 않으시고 특별한 은혜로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네 가지 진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도 자녀를 잃은 부모의 마음을 완전히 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잃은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십니다. 두 번째로 어린 영혼들을 향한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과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그들을 위한 천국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세 번째로, 이 땅에서의 이별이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의 날에 우리는 사랑하는 자녀들과 다시 만나게 될 것이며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슬픔 가운데서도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위로의 하나님으로서 여러분을 특별한 은혜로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런 진리들을 마음에 새긴다면 우리가 절망 속에 머물러 있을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슬픔과 그리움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것을 억지로 참거나 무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슬픔이 절망으로 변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시편 23편 4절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이 어둠의 골짜기를 지날 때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손을 붙들고 함께 걸어주고 계십니다. 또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믿음의 공동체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와 함께 슬픔을 나누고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도 같은 아픔을 겪는 다른 부모들을 위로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받은 하나님의 위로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자녀의 생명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작은 생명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2절에서 예수님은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고 있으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은 근심과 슬픔의 시간이지만 재회의 날에는 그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을 것입니다. 그 날까지 소망을 잃지 마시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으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8절에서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부활과 재회의 약속으로 서로 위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자녀를 먼저 보내신 모든 부모님들의 마음에 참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변에 이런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말씀을 나누어 주시고 함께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말보다 함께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욥의 친구들이 처음 7일 동안 말없이 함께 앉아 있어 준 것처럼 함께 슬퍼해주고 함께 기도해주는 것이 가장 큰 위로입니다. 혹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위로와 소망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함께 위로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소중한 자녀를 먼저 보내신 모든 부모님들 위에 하나님의 특별한 위로와 평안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깊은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시고 영원한 재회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아이들이 예수님의 품에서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언젠가 영광스러운 부활의 날에 다시 만나게 될 그 기쁨을 소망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이 받으신 하나님의 위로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는 복된 사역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